이렇게 해서 됐다 됐다 됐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디아루가TV의 띠아입니다. 여러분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요.
안녕하세요. 디아루가TV의 띠아입니다. 오늘 할 우선 프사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쪽 사이트에 들어가는데 제가 설명란에 둘 테니까 네, 그쪽으로 들어가서 만들면 돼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막 찾아서 마음에 드는 걸 하는 거예요. 이렇게 하는 건데 먼저 제가 만들어 놨거든요. 만들 때까지만 갈게요. 이렇게 색깔도 바꿀 수 있고 그래요. 이렇게 되고 여기까지 여기를 해야 돼요. 좀 마음에 들게. 저 파란색으로 해볼게요. 지금 저는 조금 또 어떻게 할 거냐면 이걸 안 쓸 거예요. 이걸 하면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. 이걸 안 쓸 거예요. 써도 돼요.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서 이런 거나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진짜 별로죠. 이런 것도 있어요. 이런 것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안 쓸 거예요. 이거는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옷인데 저는 옷을 이거 파란색으로 바꿔주고 이거는 검은색으로. 그리고 이건 목에 차는 거예요. 이것도 안 되고 이건 귀걸이. 이건 이걸로 해줄게요. 안경도 있지만 저는 안경은 안 써요. 이건 상처 같은 거 하는 거고 요것도 이런 거, 이런 거 머리띠 고 이건 머리 위에 올리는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건데 저는 이따가 배경까지 깔아서 인형이 이렇게 있어요. 같이 나오는 건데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전 이걸로 할게요. 파란색으로 하면 좀 그러니까 전 이걸로 할게요.
이건 또 상자 보이고, 요거는 또 배경. 전 배경은 요렇게 있어요. 하지만 전 배경을 쓰지 않겠습니다. 이런 걸 이렇게 있는데 저는 배경을 이렇게 아니면 이런 식으로다가 해주거나 파란색도 있거든요. 요건 안 돼. 이걸로 해줄게요. 이거 낫네요. 이거는 또 뒤에 이런 효과들인데 전 이걸로 해주면 여기 위에 이쪽을 눌러주세요. 그럼 완성이에요. 여기 꾹 눌러주시고 이미지 저장 해주시면 저장됐어요. 그리고 이건 굳이 안 하셔도 되는데 키네마스터로 들어가세요. 제가 만들어 놓은 거를 살짝 가져올게요. 여기다 또 이름을 써주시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워터마크 이걸 해야 되지만 저는 진짜 워터마크를 안 지울게요. 다시 되긴 해요. 근데 워터마크 지우실 거면 이렇게 해서 이 눌러서 이렇게 이거를 끌어당겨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. 안 그러면 이렇게 남거든요. 근데 굳이 할 필요는 없어요. 할 때 이쪽으로 맞춰서 하면 되고 이렇게 안 보이게 또 맞춰서 하면 돼요. 여기까지 하고 마음에 드는 글씨체로 이렇게 색깔은 색깔도 파란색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볼게요. 마음에 안 드시죠? 이거 아무 때나 무효돼요. 이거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리고 또 제가 또 이거를 다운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이렇게 눌러주세요. 이렇게 해주세요. 안 해주셔도 되긴 하는데 해주시면 좋겠죠? 근데 방금 보시면 검은색 부분 남아있잖아요. 그 좋아요 부분에. 그래서 이 배경 지우는 앱, 요거를 배경 지우는 앱을 깔아주시고 여기서 요거 해주세요. 그리고 지워주시면 돼요. 그래서 검은색 부분만 지워줍니다. 좀 못하겠는데 다 해주시면 이렇게 넘어가 주시고요. 여기서 이렇게 딱 지워진 부분 있잖아요. 좀 못했죠? 그래서 지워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. 생기게. 잘 못 그리긴 제가 잘 못 지우긴 하는데. 그리고 USB 이런 거 눌러주세요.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데. 그리고 체크 눌러주시면 됐어요. 다시 키네마스터로 들어가세요. 또 여기서 레이어에서 미디어 들어갑니다. 여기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. 근데 만약에 키네마스터를 프리미엄 버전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스크린 버전, 여기서 잠깐만요. 여기 있다. 이 혼합에서 5월에 이 스크린을 해주면 돼요. 전 스크린을 현재 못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, 스크린을 하면 좀 더 깔끔하게 돼요. 근데 전 무료 버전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. 그리고 내보내기를 해주세요.
아니다. 이제 잘못된 소리야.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이겁니다. 캡처 후 저장. 이러면 됐습니다. 이걸 한번 바꿔볼게요. 네. 유튜브에 들어오셨으면 이렇게 유튜브를 들어오셨으면 구글 계정 관리 요 위에 이거 누르시고 구글 누르시고 구글 계정 관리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개인정보 누르시고요. 여기서 프로필 사진 설정 그리고 사진 선택 눌러주세요. 그러면 요걸 여기 있잖아요. 눌러주세요. 키네마스터가 없죠? 저 신기하네요. <laughs> 있을 줄 알았는데 없네요. 이 느낌표가 살짝 지워지긴 하는데 그냥 할게요. 나오면 안 되니까. 설정 중. 됐죠? 그러면 이걸 꺼야 되는구나. 그러면 됐습니다. 처음엔 안 돼요. 처음엔 안 되는데 기다리다 보면 돼요. 위에가 지워졌나요? 괜찮죠? 응. 이 동그라미에서 위에가 지워져서 보이나 봅니다. 네, 그러면 여기까지였고요. 좋아요, 구독하기 꾹꾹 눌러주세요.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바이.